케이비부동산 통계에 따르면 울산광역시의 월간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는 이십이 년 일월 백을 기준으로 이십삼 년 오월 구십이 점 팔, 이십오 년 오월 구십일 점 일을 기록 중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 자료를 통해 울산시 아파트 매매 시장을 분석해보고 최근 매매 거래 중에서 기존 최고가 거래 대비 하락액이 가장 큰 열 개 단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의 후반부에는 울산시 아파트 삼십 평형대 중에서 최저가로 거래된 가장 싼 아파트 열 곳을 추가로 소개하겠습니다. 구독하시면 새로운 영상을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공인중개사무소를 대상으로 한 케이비부동산의 설문조사에 의하면 이십오 년 오월 기준 울산광역시의 매수 지수는 매도자가 많은, 따라서 매수자에게 매우 유리한 시장으로 보여지며 매매거래 활발 지수는 활발함보다는 한산함의 응답 비율이 월등히 높았습니다. 매매가격 전망 지수는 하락보다는 상승 전망의 응답 비율이 소폭 우세하게 조사되었습니다. 울산시의 인구수는 기존 울산시와 울산군이 울산시로 통합한 구십오 년 구십육만 칠천 명, 십오 년 백십칠만 사천 명으로 정점을 찍은 이후 이십오 년 백구만 사천 명으로 계속 하락 중입니다. 신규 아파트는 십오 년 팔천구백구십사 세대의 공급부터 이십사 년 사천백팔십구 세대 등 지난 십 년간 울산시 가구수 대비 적정 수요를 넘어서는 총 육만 천사백오십 세대의 충분한 공급이 있었고 이십오 년에는 사천이백십오 세대의 입주가 진행 중입니다. 이십육 년부터 이십팔 년에는 도합 구천구백오십칠 세대의 공급 예정으로 향후 신규 물량은 소폭 줄어들겠습니다. 공인중개사무소에 등록된 매물 건수는 이십사 년 유월 만 사천이백칠십팔 건에서 이십오 년 유월 만 삼천팔백오십삼 건으로 일 년 만에 약 삼 퍼센트 소폭 감소했습니다. 연도별 매매 거래량을 살펴보면 이십 년 이만 오천오백이 건, 이십오 년 삼월 기준 최근 일 년치는 만 사천삼백칠십사 건으로 가장 거래가 활발했던 이십 년 거래량의 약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이러한 여러 지표를 감안하면 울산시의 매매가 그래프는 당분간 횡보 추세가 계속될 걸로 예상됩니다. 아울러 이번 영상에 관한 여러분들의 댓글 의견 부탁드립니다. 지금 소개하는 아파트 매매 거래는 이백 세대 이하 단지와 직거래, 일 층과 최상층 거래 및 비교층수의 차이가 많은 경우 등은 가능한 한 배제하였습니다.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칠 년 이후 자료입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부탁드리며 삼십 평형대를 기준으로 빠르게 소개하겠습니다.
십 위는 범서 문수산 푸르지오 삼십사 평입니다. 십사 년 입주, 사 개동 삼백구십이 세대 아파트입니다. 이십일 년 최고가 육억 팔백만 원에서 일억 오천팔백만 원 하락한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오억 사천만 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십구 년 삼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삼억 칠천만 원에서 사억 천만 원입니다. 구 위는 옥동 서광 옥동마을 삼십이 평입니다. 구십팔 년 입주, 삼 개동 사백십삼 세대 아파트입니다. 이십일 년 최고가 칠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육천오백만 원 하락한 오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십구 년 삼억 천삼백만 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삼억 칠천만 원에서 사억 천만 원입니다. 팔 위는 신정동 대공원 대명루첸 삼십삼 평입니다. 십육 년 입주, 팔 개동 오백사십칠 세대 아파트입니다. 이십 년 최고가 구억 원에서 일억 칠천삼백만 원 하락한 칠억 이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칠억 삼천만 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십구 년 사억 천삼백만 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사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칠 위는 야음동 울산 대현더샵 삼십사 평입니다. 십팔 년 입주, 삼 개동 이백칠십오 세대 아파트입니다. 이십 년 최고가 구억 칠천만 원에서 일억 칠천오백만 원 하락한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칠억 칠천구백만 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십팔 년 사억 팔백만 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사억 삼천만 원에서 오억 천만 원입니다. 육 위는 산하동 서희스타힐스 블루원 삼십삼 평입니다. 십육 년 입주, 십일 개동 팔백구십 세대 아파트입니다. 이십일 년 최고가 사억 육천만 원에서 일억 팔천사백만 원 하락한 이억 칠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십구 년 이억 천만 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오 위는 옥동 대공원 한신휴 플러스 삼십삼 평입니다. 십일 년 입주, 육 개동 이백육십삼 세대 아파트입니다. 이십일 년 최고가 십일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팔천오백만 원 하락한 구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십억 삼천만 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십구 년 오억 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사억 오천만 원에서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사 위는 화정동 힐스테이트 이스턴베이 삼십사 평입니다. 십오 년 입주, 십오 개동 천팔백구십칠 세대 아파트입니다. 이십일 년 최고가 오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팔천오백만 원 하락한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사억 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십구 년 삼억 삼백만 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이억 육천만 원에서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삼 위는 신정동 올림푸스 골든 삼십삼 평입니다. 팔십팔 년 입주, 오 개동 오백오십육 세대 아파트입니다. 이십일 년 최고가 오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원 하락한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십팔 년 이억 사천만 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 위는 야음동 울산번영로 두산위브 삼십삼 평입니다. 십칠 년 입주, 팔 개동 칠백육십일 세대 아파트입니다. 이십 년 최고가 팔억 육천만 원에서 이억 천오백만 원 하락한 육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육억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십구 년 삼억 팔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사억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일 위는 신정동 문수로 이 차 아이파크 일 단지 삼십삼 평입니다. 십삼 년 입주, 칠 개동 오백구십칠 세대 아파트입니다. 이십일 년 최고가 십이억 원에서 삼억 오백만 원 하락한 팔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구억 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십구 년 오억 삼천이백만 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오억 원에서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최근 국토부 실거래 신고가를 기준으로 울산시 삼십 평 형대 아파트 중에서 최저가로 거래된 열 곳입니다. 십 위는 천곡동 대동황토방입니다. 이천 년 입주, 사 개동 사백팔십사 세대로 이십오 년 오월 십사 층 삼십이 평이 일억 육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구 위는 청량읍 쌍용하나빌리지입니다. 구십구 년 입주, 이십삼 개동 천팔백 세대로 이십오 년 사월 십이 층 삼십이 평이 일억 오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팔 위는 온양읍 미도파 아파트입니다. 구십삼 년 입주, 칠 개동 육백십삼 세대로 이십오 년 사월 구 층 삼십일 평이 일억 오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칠 위는 신천동 성우현대아파트입니다. 구십삼 년 입주, 삼 개동 사백구십구 세대로 이십오 년 오월 십삼 층 삼십이 평이 일억 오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육 위는 온양읍 대안현대아파트입니다. 구십삼 년 입주, 칠 개동 육백구십삼 세대로 이십오 년 오월 사 층 삼십이 평이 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오 위는 화정동 현대 삼 차 파라다이스입니다. 구십삼 년 입주, 이 개동 삼백삼십 세대로 이십오 년 사월 구 층 삼십일 평이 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 위는 삼남읍 대진그린피아입니다. 구십삼 년 입주, 이 개동 이백구십구 세대로 이십오 년 사월 십일 층 삼십이 평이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 위는 언양읍 반천현대아파트입니다. 구십사 년 입주, 육 개동 구백구십팔 세대로 이십오 년 사월 십이 층 삼십이 평이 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 위는 동부동 한신남목아파트입니다.
구십일 년 입주 이개동 이백이십 세대로 이십오 년 오월 이 층 삼십일 평이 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일 위는 중산동 약수제일 그린파크입니다. 구십이 년 입주 삼 개동 삼백육십사 세대로 이십오 년 사월 십일 층 삼십이 평이 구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부동산 그래프는 대도시와 광역지자체뿐만 아니라 전국 다양한 지역의 아파트 시세 정보와 관련 뉴스를 꼼꼼히 다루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